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처음 말씀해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라는 말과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 라는 말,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라는 표현은 약간 뭔가 소극적인 표현 같고, 나는 복음을 자랑한다 라는 표현은 뭔가 적극적인 표현 같아요. 그런데 바울의 여태까지 삶이나 바울의 행적들을 살펴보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는 표현보다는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한다라는 표현이 오히려 어울리는 표현일 거예요. 여태까지 우리가 바울에 대해서 봤잖아요. 이 로마서 같은 경우는 바울이 거의 끝무렵에 쓴 서신서라 그 전까지 바울의 모습은 거의 목숨까지 내놓고 어딜 가든지 복음을 자랑스럽게 드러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이 말씀은 그 전의 말씀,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인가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빚진 자다라는 표현과 같은 연장성에 있는 표현이에요. 바울은 자신의 행복을 고백하고 다른 사람들도 자신처럼 행복하기를 소망하면서 이 표현이 결코 다른 사람에게 자랑이 되지 않도록 하는 어떤 배려의 표현이에요. 나는 누구보다 나는 행복하다라는 표현 대신에 지난번에 이제 나는 빚진 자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냈잖아요. 이것이 바로 이 성숙한 기독교인의 표현이에요. 제가 주변에 다른 같은 업종에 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아니면 기관에서 일하시는 이런 분들을 만나면 참 미안해요.
잘 지내냐, 아니 그리고 교회는 어떠냐라고 얘기할 때 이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좀 어떻게 지냈냐, 교회가 잘 괜찮냐라고 물어볼 때 교회 괜찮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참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렇지 못한 교회들도 좀 많이 있고 그러면서 좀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저는 행복합니다라고 얘기하기도 미안해요. 그래서 그냥 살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표현들. 아마도 사도 바울도 이러한 마음으로 표현을 했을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복음이라는 것이 내가 자신감이 있으면 자랑을 하고 자신감이 없으면 좀 부끄러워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복음 자체의 능력이, 복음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능력을 갖고 계시고 그분이 어떠한 분이시고 그분이 약속한 바는 반드시 이루신다는, 그분이 반드시 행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담대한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떨 때 담대하나요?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자신에게 능력이 있을 때 담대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를 풀려고 해요. 알아요. 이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러면 담대하게 가죠. 내가 이거 풀 수 있어 라고. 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어떤 자동차를 고르려고 해요. 그때 자동차에 평상시 관심이 있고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 있게 담대하게 얘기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관련되고 익숙하고 전문성을 가졌을 때 담대하게 얘기하잖아요. 저도 언제 담대해요? 네? 복싱 스파링 할 때. <laughs> 아니요. 요즘 힘들어요. 요즘 젊은 친구들하고 하면 요즘 저도 생각외로 나이가 좀 들었더라고요. 금방 지치고 그래서 슬슬 피해 댕기고 그래요. 예. 아니면 제가 가장 담대할 때는 언제냐면 제가 알고 있는 지식 말씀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예, 그때 담대해야지. 그런데 목사님들이 다른 부분에서 담대한 경우가 많아요. 부동산 얘기할 때, 아니면 어떤 교회 운영 같은 거 얘기할 때, 아니면 경제 얘기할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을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두려워하거나 힘들거나 어렵거나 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기를 꺼려해요. 교회에 그 어떤 예를 들어서 성도들 중에 유력한 사람이 온다거나 아니면 목회자들 중에서 유력한 사람, 능력 있는, 흔히 말하는 이 능력에 대해서 말하기를 어떤 뭐 돈이 많거나 권세가 있거나 아니면 실력이 출중하거나 뭐 이런 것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오면 교회가 부흥할 것이라고 기대를 해요. 자, 여러분들은 그런 기대를 하시나요? 아, 목사님 조금 더 잘생겼으면, 목사님이 좀 더 능력 있었으면, 아니면 성도들 중에 어쩜 좀 괜찮은 사람들이 오면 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를 해요. 교회 안에서. 또 그렇게 되면 또 흔히 말하는 그 성장하는 그리고 부흥하는 교회가 된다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능력이 목사나 목회자나 성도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복음의 능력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능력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능력하면 생각하는 게 뭐 앉은 자가 일어나, 다리를 못 쓰는 분이 일어나고, 뭐 안 보이시는 분이 보게 되고, 아니면 병이 치료가 되고, 아니면 그 궁핍했다가 부유하게 되고, 아니면 낮은 자리에 있다가 높은 자리에 있게 되고, 이것이 능력입니까? 조금 모이고 있는데 많이 모이게 되고. 이 부분에 할 얘기가 있는데 정말 제가 큰 교회 목사님들을 존경합니다. 그분들을 행하는 거 보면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행할 수 있을까 하면서 막 열심 있고 능력이 출중하고 정말 그 사람들을 대하시는 능력도 좋고 그 말하시는 거 보면 그 청산유수이시고 그리고 그 시간을 쪼개어 가면서 쓰시고 그런 모습들 보면 와, 정말 대단하시고 그러니까 좀 교회를 크게 하시겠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복음의 능력은 그러한 능력이 아니다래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하나님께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 드러난 것이 바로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에는 100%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가 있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자랑, 우리의 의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의 의가 조금도 섞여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조금만 더 넣기를 원해요. 100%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또한 복음의 대상은 누가 되느냐 그러면 우리는 조금이라도 좀 마음이 열린 사람, 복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 아니면 조금 뭔가 순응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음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시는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이 말씀은 유대인이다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본인들은 선택받은 민족, 선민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들 외에는 다 누구예요? 이방인이다라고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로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본인이 그 시민권자, 그리고 나머지는 시민권자가 아닌 자들, 이렇게 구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헬라인들은 또 누구예요? 당시 헬라인들. 자신들은 지혜가 있다. 당시에 그 헬라 문학 많이 발달됐잖아요. 뭐 이데아 뭐 얘기도 하고 논쟁하길 좋아하고. 그래서 우리는 지혜 있는 사람들이고 헬라인이 아닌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야만인들이다라고 이렇게 배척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이나 헬라인이나 로마인이나 다 뭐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들이 모두 다 복음의 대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바울의 선포를 사람들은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지혜 있는 자나 야만인이나 선택받은 백성이나 이방인이나 아니면 뭐 시민권자나 비시민권자나 모두 다 동일하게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싫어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인정하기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이 현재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구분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준다라고 하면 싫어해요. 자, 실제적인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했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다라고 하면 은근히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니, 왜 아닌 것처럼 그러고 계세요? 그래요. 그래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사실을 말로는 얘기하면서 실제적으로는 거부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 성도들, 기독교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은 어떠한 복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의 선포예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은 인간에게 자유를 주시고 인간을 존중해 주시면서 속박하지 않습니다. 또한 어떤 은혜라는 것을 믿기로 해가지고 인간을 제한하지도 않으며 행복 혹은 복을 믿기로 어떤 충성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얻으려면 씨앗을 심어라, 이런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이 우리 가운데 뼛속 깊이 박혀 있어요. 너희가 은혜를 받았으냐? 그러면 은혜를 갚아라. 100을 받았으면 적어도 10은 내놔야 하지 않겠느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일반인들은 11조를 11조로 알고 있다는 사실. 모르시는 분도 그럴 것 같아요. 우리는 원래 많이 이 바닥에 오래 있었으니까 그 11조가 10분의 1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11조. 10을 얻었으니 너는 당연히 10을 1을 내놔라. 이렇게 요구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이라는 것을 믿기로 해가지고 어떤 우리에게 너희 복 받기로 하느냐 그러면 충성해라, 순종해라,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복음은 그냥 선포예요. 너희가 구원받았다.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능력이 우리가 어떻게 해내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17절 말씀에 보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현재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찬양을 얼마나 많이 하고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표현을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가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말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나님만이 드러나야 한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자신의 의가 드러나야 합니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평생을 목회하신 분에게 그 평생 목회하신 거에 대한 값어치를 인정하지 않으면 속상하죠. 그게 자신의 의가 드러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뭐 다른 사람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 자신만 보더라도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헌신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드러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옳음이, 내가 행한 것, 내가 열심을 낸 것, 내가 어떤 업적을 이룬 것, 그래서 우리 가운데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냐면 뭔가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했으니 그러한 헌신의 결과로 누가 믿게 되었습니다. 누가 어떤 일을 행했습니다. 어떤 눈에 보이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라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 자체가 바로 나의 의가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의가. 그래서 하나님의 의만 드러나기를 싫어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고 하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의를 드러내면, 네가 왜 너의 의를 드러내냐면서 하나님께서 막 혼내시고 누르시고 잘못했다고 징계하시고 그럴 것 같죠. 제가 자신의 의를 드러낸다 해가지고 그게 아주 못됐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의를 드러나기 위해서 열심을 내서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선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어떤 분이 하나님께 칭찬받으시려고 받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교회에 헌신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래요. 저는 괜찮다고 봐요. 예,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를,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안 하고 헌신 안 하고 우리의 내 자신 어떤 일을 하고 나서 내가 내 일이다, 내가 했습니다라고 나 자신의 의를 드러내면 하나님께서 나를 혼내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안 하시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아셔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의 의를 드러내시기를 원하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높이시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그리고 성도가 하나님 그 높이 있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성도에게 아무것도 없어요. 보면 성도들이 뭐 드러내고자 하는 것들이, 내세우고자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성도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성도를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쿵짝이 잘 맞아야 돼요. 성도가 자신의 능력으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 되는 게 그게 복음으로 이어지지 않아요. 복음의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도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것들을 이뤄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가 이루었다, 해내었다, 잘하였다라고 칭찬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성도는 뭐예요? 내가 나의 능력, 나의 전문성을 가진 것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한 걸 누구보다도 잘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네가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반대로 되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내 능력으로 했는데 왜 하나님 저를 인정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성도를 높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배려하심이에요. 이러한 모습을 바울도 알고 그 가운데 바울에게도 그 하나님의 속성이 있으니까 바울도 성도를 대할 때 자신을 내 빚진 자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라는 표현으로서 성도를 배려하는 모습으로 나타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이러한 성도의 존재 가치를 이렇게 높이시지만 사단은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도 기억해야 할 사실이에요. 하나님도 알아야 되고 사단의 모습도 알아야 돼요. 사단은 어떻게 하냐면 너희가 서로 비교를 통해서 너 자신의 가치를 높이라고 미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교의 역할을, 비교의 뭐라고 해야 되나, 기술을 교회 안에 막 써먹고 댕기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뭘 해요? 나는 몇 명 전도했다. 넌 몇 명 했냐? 해가지고 경쟁을 붙여요. 비교를 하고, 나는 새벽 기도를 나왔다. 나는 철야를 했다. 비교를 해요. 경쟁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로 하여금 어떤 자유와 평안과 안식과 행복 가운데서 신앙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 공포와 긴장감 속에서 살게 한다는 거예요. 아, 나는 기도도 못했는데, 나는 열심도 못했는데, 내가 헌신도 못했는데, 나는 저보다 못했는데 하면서 불안한 마음 갖게 하는 거예요. 내가 과연 천국에 가서 상을 받을 수 있을까? 아, 천국 문턱에라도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천국에라도 갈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과 긴장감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 모습이 뭐예요? 사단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안 그러세요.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하여금 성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 여러분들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세요? 얼마나 어려워요. 수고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고 뭔가 있어야 되고 계속해서 자랑질 해야 되고 뭔가 업적을 내야 되고, 안 그러면 도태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하실 때 그런 모습을 대하시지 않으세요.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에 따라서 그냥 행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네가 잘했다라고 칭찬하시고 존귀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이루려고 뭔가 받으려고 뭔가 그 업적을 세우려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을 행하지 말라라는 얘기예요. 아니, 물론 그런 마음으로 행해도 하나님께서 선용하셔서 하시지만, 가능하시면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것이 내가 행했다라는 생각조차도 안 들 상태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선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기독교에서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그런 바예요. 내가 구제를 했어요. 그런데 그냥 나의 긍휼함과 안타까운 마음에 그냥 행했을 뿐인데, 행하면서도 오히려 미안한 마음과 더 해주지 못한 마음이 앞설 뿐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다라는 마음이 들게끔 우리가 그렇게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행해라 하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은 어떤 방법을 취했냐면 너희가 마땅히 이렇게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보다 먼저 복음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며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여러분들에게 어떤 능력으로 함께 하셨는지를 먼저 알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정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풍부함이 우리의 삶 속을 파고들어서 살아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수고, 헌신, 열심, 충성 이런 말 대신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복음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되려면 어떤 노력이나 수고나 헌신, 열심, 충성 이런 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믿음으로 하라고 하니까 어떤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돼요? 의지하는 태도? 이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라는 거예요. 주체가 내가 아니에요. 내가 믿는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의미로서 지닌 표현이 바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가운데 말씀하신 바가 뭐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거예요. 의인이 누구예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성도 아닌가요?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사나요? 물론 삶을 살아갈 때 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해요. 그런 것으로 살아가지만 의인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우리의 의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엇을 행했습니까? 라고 나오는 것이고, 내가 어떠한 헌신하고 열심을 내었어도 그것도 저에게 있어서 부족합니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복음의 능력이 마치 어떤 병을 고치는 것, 아니면 복을 얻는 것, 풍족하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과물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삶을 살아간다고 이렇게 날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